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의 레슨의 그 내용은 커트볼 포핸드 드라이브, 그걸 줄여서 이제 커트 드라이브라고 합니다. 그동안 다양한 전진, 커브, 슈트 이런 드라이브도 있었지만 오늘은 이제 상대방이 커트를 했을 때 아니면 내가 커트 서브를 넣었을 때 3구 커트볼 드라이브 연습을 저와 함께 공유하고 서로 생각해보고 한번 설명 및 시범 보이면서 열심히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우리가 기본적으로 포핸드 스윙이 있다면 이제 전진 드라이브, 그 다음에 커트 드라이브인데, 커트 같은 경우에는 볼이 상대방이 분명히 뜨게 안 주고 못 치게끔 낮게 줄 거란 말이에요. 볼이 낮게 오면 이 상태에서 자세를 잡아놓고요. 자, 스윙만 제가 먼저 시범 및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다리 폭은 포핸드 롱보다는 어깨 넓이보다 좀 넓은 게 아니라 더 많이 넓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야 이제 볼을 지탱할 수 있게끔 하체에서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딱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다리가 비스듬하게 앞에 있어야 되는데, 왼손잡이는 반대로 왼손 그 발이 앞에 있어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왼손잡이 기준으로 뭐냐, 왼쪽으로 한 30도에서 40도 정도 이렇게 쭉 많이 틀어준다고 생각해 틀어주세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있다면 이런 식으로 되게요. 그래야 이제 내가 자세를 내렸을 때 내가 라켓을 들은 손의 그 중심이 이렇게 딱 이렇게 잡힐 수 있도록 딱 안전하게. 자, 그리고 이 자세는 볼이 낮기 때문에 이게 라켓이 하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세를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러면 아마 이 라켓 방향이 보시면 내 이 허벅지에 한 뼘 정도 뒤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뼘 정도 이렇게 떨어지면서 한 뼘보다 좀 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제 박창규 관장의 이 커트 드라이브의 이 방법은 이 상태에서 딱 뺐을 때 이 내 러버의 빨간색 러버, 그 앞 러버의 기준이 옆에 이 벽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듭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스윙을 이렇게 좀 약간 바깥쪽으로 빼면서 각을 만들어주는 거죠. 좀 두툼하게. 보세요. 이렇게. 자, 여기서 내가 주의할 점은 내 스윙은 빼지도 않고 그냥 손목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요. 자, 보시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이 느낌에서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고요. 무릎이 이 라켓 내려가는 무릎에 지금 저한테는 이제 왼쪽 무릎이 탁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렇게 기울어지고요. 이런 느낌으로 가게 됩니다. 하나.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스냅이 약간 자동으로 바깥쪽으로 빠짐과 동시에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요. 자, 이렇게요. 자, 이 상태 이렇게요. 자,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내 러버의 빨간색 러버가 하늘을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이 라켓의 이 면 모서리 부분이 딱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에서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올라오면서 자, 이런 느낌에서 볼이 맞고 살짝 떨어질 때쯤 이 각에서 맞아야 두껍게 맞습니다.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이렇게 맞으면 안 되고요. 아니면 너무 밑에서 맞아도 안 되고요. 만약에 너무 밑에서 맞으면 그 외쪽 이제 루프 드라이브를 걸면서 위로 들기도 하는데 기본적인 스윙에서는 하나, 둘 빠져주고요. 자, 왔다가 올라오면서 다시 피니시 스윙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중심이 오른쪽으로 틀어주면서 그냥 바로 틀지 말고 살짝 올라오면서 틀어줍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커트볼에 대한 그 원리가 상대방이 커트를 했을 때 하회전이 돼서 자꾸 네트로 가기 때문에 내 중심을 하나, 둘, 셋 살짝 올라오면서 걸어도 중심이 올라와도 자동으로 중심이 이렇게 탁 저한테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하나, 둘 맞는 순간에 촥 이런 느낌이에요. 자, 어떻게 제 설명이 조금 많이 도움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하나, 둘 필요에 의해서 발목을 살짝 틀어줘도 돼요. 자, 지금은 이제 왼쪽이 살짝 틀어줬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오른쪽으로 같이 발목이 틀어지면서 중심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발목이 안 틀어지게 되면 내가 무릎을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자동으로 조금씩은 틀어줘야 된다는 거. 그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내 그 라켓 들지 않은, 자, 들지 않은 그 왼손이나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오른손이죠. 같이 이렇게 딱 중심을 잡아주면서 주먹을 줘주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한번 시범 보여드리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준비했다가 자, 하나, 그 동작이죠. 올라오면서 셋, 이런 식으로 갑니다. 하나, 둘, 내려갔어요. 셋, 이런 느낌으로. 자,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동작, 둘, 셋. 준비 동작, 둘, 셋, 이런 느낌으로. 자, 하나, 둘, 자, 여기가 중요하죠. 여기가요. 여기서 스윙이 맞으면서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입니다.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입니다. 자, 앞으로 피니시 스윙 만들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자, 좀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자, 그래서 하나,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 자, 여기 동작. 그 다음에 셋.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셋의 이펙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에요. 하나, 둘, 셋. 자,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지금 연습하시는 커트 드라이브를 내가 이제 커트를 하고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준비 동작, 리시브 동작에서 커트가 들어가고요. 다시 리시브 동작하고 다시 이렇게 들어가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천천히 보여드리면, 자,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셋 들어가면 됩니다. 만약에 나중에 이제 커트하고 이제 게임 플레이 연습을 하실 적에는 이렇게 준비 동작을 만든 다음에 연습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부분 동작으로 커트 드라이브의 스윙과 동작을 하시게 되면 딱 자세를 잡아 놓고요. 자, 부분적으로 하나, 자, 준비 동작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좀 끊으면서, 아, 여기에선 이렇고 여기에선 임팩트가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 스윙 여기서 끝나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부분적으로 생각을 한 다음에 좀 숙달이 되면, 자, 셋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자, 오늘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저랑 같이 이제 포핸드 커트 드라이브에 대해서 레슨해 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원하는 드라이브는 하나, 둘, 각을 스윙에 의해서 각을 열은 다음에 좀 두툼하게 맞춰서 상대방한테 좀 스피드하고 파워 있게 보내는 연습입니다. 자, 그 외적으로 여기서 나는 드라이브를, 자, 여기서 똑같아요. 폼은요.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제 스핀만 보내서 나는 얇게 맞춰서 스핀 위주로 걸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소리 안 나게 거기서 루프성 드라이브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하나, 둘. 하지만 아, 나는 왜 이렇게 드라이브가 힘이 없을까 그러는 분들에게는 이런 느낌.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요즘 현대탁구의 드라이브는 소리가 두껍게 맞는 드라이브의 회전의 소리가 나도 된다는 거, 저는 소리가 나도 된다는 게 제 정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소리 안 나게 걸면 회전만 돼서 상대방한테 뭐 푸시나 카운터 드라이브나 이렇게 스매싱으로 맞기 때문에 좀 더 상대방한테 스피드하고 파워 있게 걸 수 있는 드라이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은 커트 드라이브는 좀 두껍게 걸어도 된다, 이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